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팔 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장세는 뭐 보합권이죠. 예, 뭐 아시아 증시가 좀 괜찮았는데 우리나라 증시가 어제 이어서 오늘도 어, 뭐랄까 좀 아시아 다른 증시 비해서 굉장히 좀 저조한데요. 예, 뭐, 뭐 그 이유가 이제 여러 가지 분석되는데, 뭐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미국 국채금리, 예, 급등에 따른 이제 성장주 위주의 어떤 시총 상위주가 포진된 한국 증시가 좀 더, 어, 타격을 받았다. 어제 이제 나, 그 코스닥이 좀 많이 빠진 게 그런 부분에서 좀 연동됐다. 뭐 이렇게 좀 분석을 해드렸고, 또 한간에는 이제 뭐 지금 북한이 또 핵실험, 예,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다 보니까 또 그 부분이 영향을 미쳐서 뭐 코리안 리스크 이런 부분들, 북핵 리스크에 대한 부분으로, 어, 한국 증시가 좀 저조한 어떤 성과를 최근에 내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어제 미국, 아니 그, 어, 외국인이 선물을 굉장히 많이 팔았잖아요, 한국 시장에서. 근데 오늘은 좀 대량으로 좀 받아들여 다시 또 사는 어떤 모습을 보였는데, 뭐 갈팡질팡입니다. 사실 추세가 없는 장세 속에서 시장에 대한 분석이 크게 이제 뭐 중요도가 좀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 예, 종목 중심과 이제 뭐 업, 업종 어떤 트렌드 중심으로 이제 우리가 분석하는 게 더 현명한 합리적인 어떤 지금의 어떤, 어, 대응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롯데바이오가 바이오 유에스에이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등장하면서 상당히 또 주목을 받았는데요. 롯데그룹이 이제 바이오 사업을 펼치는 주력 기업이 바로 이제 롯데지주죠. 예, 롯데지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가가 시장 대비 굉장히 좀 좋고요. 예, 뭐 몇 번 소개도 해드렸지만 기관의 수급과 외국인 수급이 동시 붙으면서 굉장히 좋은 어떤 흐름을 내고 있죠. 그래서 결국은 갈 종목은 간다. 예, 지금 같은 시장 속에서 어떤 지지부진한 어떤 성과를 내고 있는 지수 수준에서도 갈 종목은 간다는 거를 좀, 어, 인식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 오늘 좀 화나는 소식이 있었죠. 예, 카카오페이의 이제 이대 주주 알리페이가 이제 블록딜을 크게 했는데, 그거에 대한 분석 간단하게 좀 해드리면서, 어, 이야기 드리는 시간, 오늘 장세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지수부터 정리해보도록 하죠. 오늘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영일 퍼센트 빠졌습니다. 이천육백이십육 포인트, 거래대금도 줄었고요. 칠 점 삼 조. 하락 종목수가 사백팔십 종목으로 상승 종목수보다 한 백 종목 이상 많았고, 코스닥은 오늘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고 팔백칠십사 포인트, 거래대금은 칠 조 정도. 상승 종목수보다 하락 종목수가 삼백 종목이나 많았어요. 그래서 체감적으로도 좀 약세 흐름을 좀 보였던 장세였고, 수급은 오늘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천억 정도 팔았고 기관은 칠백억 정도 순매도, 코스닥은 외국인 기관이 이백억대, 삼백억대 각각 순매수 포지션, 그리고 선물 쪽에서는 외국인들이 오천구백 계약 이상 이제 순매수를 하면서 어제 수급과 반대의 어떤 흐름들을 좀 보였습니다. 어, 어제 미국 시장이, 어, 나스닥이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고 에스앤피가 영 점 구 퍼센트, 다우가 영 점 팔 퍼센트 오늘 어제 상승으로 마감했어요. 그 이제 국채 십 년물 국채금리 이제 좀 떨어졌죠. 예, 그래서 어제 제가 두 가지 시나리오 들었는데, 여기서 강하게 치고 국채금리가 올라가면 국채금리가 올라가면 어, 더 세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 이제 이중 고점의 형태 그런 식으로 만들어지면 뭐 괜찮을 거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일단은 뭐 좀 밀렸죠. 예, 국채금리가 삼 퍼센트 미만으로 좀 밀리면서 어제 미국장이 올랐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봉 차트로 보면 아직은 이제 완벽하게 뭐, 어, 이중 고점을 찍고 내려간다 어떤 이런 표현을 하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예, 언제든지 지금 인플레 어떤 상황상 지금 국채금리는 삼 퍼센트 이상으로 튈 가능성도 열려 있는 거기 때문에 좀 주의가 좀 필요한 부분 같습니다. 지수는 그렇게 좀 상황이 되고 있고, 오늘 아시아권 증시가 니케 증시 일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러니까 아시아 증시가 이렇게 <laughs> 급등했는데 한국 증시가 너무 저조했네요. 홍콩도 이 점 팔 퍼센트나 오늘 급등했고요. 대만 증시도 영 점 구오 퍼센트 상승, 상해 증시도 영 점 육팔 퍼센트 상승으로 아시아권 증시가 작지 않게 상승했는데 비해서 우리나라 증시는 보합에 좀 그쳤다는 게 상당히 좀 아쉬운 어떤 대목이고, 오늘 시총 상위주들 몇몇을 좀 보면요. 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좀 약세로 마감됐고, 하이닉스는 좀 올랐어요. 일 점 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엘지화학이 많이 올랐어요. 사 점 오 퍼센트 상승. 최근에 이제 정유화학 이쪽으로 좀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오늘도 이제 역시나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예, 최근에 어떤 흐름을 주도하는, 예, 종목이죠. 셀트리온이 이제 흡입형 이제 코로나 치료제 그 유럽 쪽에 삼상 아이엔디 승인, 삼상 이제 해도 된다, 뭐 그 승인을 받다 보니까 그 모멘텀을 받았는지 일 점 팔 퍼센트 상승. 삼성바이오도 오늘 영 점 칠 퍼센트 상승으로 오늘 바이오 섹터가 괜찮았어요. 시총 상위주들이 이렇게 좀 올라주다 보니까 바이오 섹터가, 예, 괜찮은 흐름을 좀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 됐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 셀트리온 제약이 삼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많이 빠졌네요. 육 퍼센트 빠지면서 와, 완전 되돌림으로 빠지는 모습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결국은 그 최근에 이제 자금 조달한 부분도 조금 이제 자, 이제 전환사채 발행한 부분도 약간 희석 요인으로 작용하면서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이 됐던 것 같고, 코스피 쪽 돌아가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체크를 해보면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가 그래도 반등을 만들어냈어요. 어제 낙폭이 좀 많이 컸는데 반등을 좀 만들어냈고, 네이버, 카카오 보합 정도, 그리고 카카오페이, 예, 카카오페이 이제 얘기를 해야겠죠. 십오 퍼센트, 장중에 이제 십구 퍼센트나 빠졌는데요. 음, 이대 주주 보시면 이대 주주가, 예, 알리페이죠. 예. 야, 이대 주주 너무 지분이 많았어요. 어떻게 이렇게 지분을 많이 갖게 됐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예, 좀 화가 나는 어떤 지분 구조기도 하고, 예, 뭐 국민들의 어떤 이, 예, 실생활에 깊숙이 박혀있는 그런 기업의 이대 주주가, 예, 중국계 자본이, 예, 생각보다 굉장히 좀 많다는 거. 그리고 이제 차익 실현 이제 시작하는 거죠. 예, 블록딜 하는데 지금, 어, 전체 카카오페이 지분의 삼 점 칠 퍼센트나 되거든요. 그래서 어제 이제 블록딜이 이루어졌고, 어, 이게 이제 할인율 자체가 작지가 않았어요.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할인율을 좀 보였거든요. 그래서, 음, 기사를 좀 보면요. 요 기사에 있네요. 할인율은 전일 이제 종가의 팔 점에서 십일 점 팔 퍼센트로 전해졌다는 거죠. 그래서, 어, 오늘 시작가 자체도 그 정도 육박하는 십일 퍼센트 할인가니까 십이 퍼센트 마이너스로 출발한 거죠. 그래서 야, 이게 그냥 팔겠다는 의지가 너무 강한 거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좀 아쉬운 어떤 블록들이었다. 그래서 이제 뭐 사실 주식 투자라는 어떤 부분을 떠나서라도 임직원들 스톡옵션 받은 것들 물량들 고점권에서 팔고, 임직원들 자사주 받아가지고 팔지 못한 일 년 동안 못 팔잖아요. 보호예수니까. 그 마이너스로 가가지고 지금 공모가 대비해서도 지금 임직원들하고 이대주주 뭐 알리페이 정도 이게 수익 실현하고, 예? 공모 당시에 이제 기관들 정도, 예, 차익 실현하고, 일반 국민들 투자자들 완전 다 손실 구간. 예. 이, 저는 이게 굉장히 좀 불합리한 어떤 흐름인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좀 화나는 어떤 내용이었고, 이 블록딜 자체도 굉장히 좀, 예, 정말 좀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사례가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 우리나라 증시에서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발생되기도, 발생이 되고 있고, 법적으로 이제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거는 사실 뭐 도의적인 어떤 부분에서는 분명히 예, 좀 안타까움이 좀 있는 그런 사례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건 건들면 안 되죠. 예, 주식 자체를 아예 건들면 안 되는 그런 주식입니다. value 자체도 너무 높았고요. 지금 재무제표 보면 이제 실적 자체도 이천십팔 년도 육백구십오억, 이제 작년 사천오백억 매출에 다 이제 적자인데요. 예, 올해도 이제 뭐 육천억 정도 되는 어떤 수준의 흑자 전환 가능성이 뭐 얘기 나오는데, 이 value 수준 보면, 예, 사실상 해외 알리페이와 합작으로 이제 같이 해외 확장을 확실하게 해내가지고 성과를 내지 못한다면 지금 value는 사실상 좀 난감한 어떤 value고, 그리고 이런 종목군들이 이제 처참하게 무너지는 거죠. 지금같이 인플레 환경, 금리 상승기에, 예, 결국은 이런 기업이 아무것도 이제 뭐, 뭐, 예? 이게 뭡니까 사실. 이런 기업을 이런 식으로 상장했다는 게 좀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모 청약 내지는 신규로 들어온 어떤 기업들에 대해서는, 예, 조금 더 면밀히 바라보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만큼 그런 내용들, 예, 제가 잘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알려드리도록, 예, 노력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종목군들은, 이런 카카오페이 같은 종목은 전 투자 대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예, 이번 사례가 굉장히 좀 아쉬운 대목인 것 같다는, 예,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제목에도 있지만 롯데그룹이 이제, 어, 바이오 산업을 이제 늘리죠. 예, 비엠에스의 이제 씨엠에이 공장까지 인수하면서 확실하게 이제 보폭을 넓히고 있고, 추가적인 공장 인수까지 얘기하고 있고, 예, 많은 인력들을 지금 수급하고 있고, 삼성바이오에서도 이제 인력 데려왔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이 롯데지주라는 기업을 통해서 이제 실현이 되고 있는데요. 주가 궤적을 보면 지수랑 완전히 다른 어떤 궤적을 보이고 있죠. 수급 동향을 보면 기관들의 어떤 매수세가 계속 붙고 있습니다. 투신 사모펀드, 연기금 중심으로 계속 수급이 붙고, 최근에는 이제 외국인 수급까지 붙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 롯데그룹이 롯데지주로 이제 대부분의 어떤 계열사 주식들을 다 재편했어요, 사실. 예, 그런 부분들이 핵심적인 기업이 될 가능성이 높은 어떤 흐름이 되고 있고, 요 최대 주주 어떤 지분율, 신동빈 이제 회장부터 해가지고 주요 이제 핵심적인 이제 기업 최대 주주 측에 이제 지분을 끼고 있고, 자사주까지 삼십이 퍼센트. 그래서 유통 물량이 이제 많지 않다는 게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랑 비슷한 느낌들이 좀 드는 그런 형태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최근에 어떤 흐름이 굉장히 좀 유의미한 어떤 흐름을 내고 있다. 그리고 바이오 업종 내에서 오늘 좀 유의미했던 시세는 또 이제 바이젠셀이라는 뭐 엔케이셀 기업이었죠. 예. 무상증자를 발표하고 이제 오늘 권리락이 일이었는데 십사 퍼센트 장중에 이제 상한가까지 가는 어떤 흐름들 거래 터트리면서 뭔가 이제 추후 이제 추세적인 어떤 가능성까지 열어둔 그런 모습들이 좀 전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헬스케어 업종, 바이오 업종 내에서도 실적이 찍히는 기업들에 대한 수급 이제 가중치가 좀 많이 높아지고 있죠. 그런 부분에서 어, 미용 쪽도 있지만 이제 dental 쪽도 이제 숫자가 찍히는 분야죠. 그리고 해외 쪽에서 확장을 계속 하고 있는 기업들, 덴티움이라든지 바텍 같은 기업들이 오늘 그래도 플러스권을 내면서 시장 대비 강한 어떤 흐름들을 좀 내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닥 넘어와서요. 오늘 뭐 펄어비스도 이 퍼센트 상승했네요. 그리고 제이와이피 엔터가 어, 꽤나 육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제 엔터 쪽에 지금 현재 예, 대장은 제이와이피 엔터의 어떤 흐름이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시총 규모는 이제 하이브가 이제 강하긴 하지만 전체적인 어떤 기조 흐름들은 제이와이피 엔터가 훨씬 더 강한 어떤 모습들, 에스엠도 삼 점 육 퍼센트 상승이지만 추세적인 부분은 이제 제이와이피 엔터가 더 강한 어떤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코스닥은, 음, 오늘 좀 이제 약세 종목이 많았죠. 예, 그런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스피 코스닥 지수 체크 안 하고 넘어왔는데요. 지지부진합니다. 지금 현재 예, 지지부진한 어떤 흐름들을 계속 이어가는 형태. 뭐 그래서 오늘 뭐 일봉 뭐 이런 것들 분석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지부진한 어떤 형태가 되고 있다. 오늘 외국인과 기관 동시 순매수 한번 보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화학, 예, 뭐 정유화학 쪽으로 최근에 예, 수급이 가장 좋죠. 예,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화학 쪽으로 수급 붙으면서 최근에 시세가 좋고요. 에스디아이 오늘 수급 붙으면서 반등해주는 모습들, 엔씨소프트 삼 점 구 퍼센트 상승, 바닥권을 다지는 걸까요? 예. 삼성전기 오 퍼센트 상승, 한국전력이 이 점 팔 퍼센트 상승. 한국전력의 추세가 나쁘진 않네요. 중장기 이평선을 계속 지지받아주는 형태. 한국가스공사는 최근에 추세가 굉장히 좋은 어떤 유틸리티 종목이죠. 오늘 오 점 육 퍼센트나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코스닥 넘어가서 오늘, 어, 바이오 종목 꽤 있네요. 에이치엘비라든지 셀트리온 헬스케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빠지긴 했지만 수급은 좀 더 붙었던 것 같아요. 셀트리온 제약, 네이처셀 이런 기업들, 루트로닉도 예, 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들. 음, 그래서 뭐 큰 변동사항은 없었던 것 같고요. 종목은 요직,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슈 체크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예. 어, 중국 증시가 재개할 수도 있다는 어떤, 예, 연합 인포 이제 언론사의 이제 내용인데요. 어, 외국인 투자들이 지난 일 년 사이 중국 증시에 투자하는 것에 겁을 먹게 됐지만 이제 증시가 재개할 수 있다고 뭐 씨엔엔 비즈니스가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거대 기술 기업에 대한 중국 정부의 이제 규제, 부동산 경기 악화, 그리고 코로나십구 봉쇄 등이 중국 성장률을 악화시킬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됐었다. 한때 기회의 불빛을 제공했지만 이제 세계 이 위 경제 대국에 대한 베팅은 매우 어려운 일이 된 것이다. 그래서 이 플랫폼 기업들, 중국 플랫폼 기업에 대한 정부의 규제가 불씨가 좀 되기도 했죠. 그러면서 미국 시장에서 그런 기업들이 폭락하고 또 중국, 이제 미국에 상장된 중국 기업들이 막 연이어서 막 폭락하면서, 아, 이 중국 관련된 기업들, 중국 증시도 이제 거기에 이제 기반해서 더 빠지기도 했고, 투자자들도 이제 굉장히 우려하는, 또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어떤 인식들을 굉장히 가지게 됐었는데요. 뭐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이제, 에, 점차 개선되고 있다. 중국 주식형 펀드 쪽에서 삼, 사월에 백사십억 달러 자금 유출됐지만 오월에는 오히려 이제 순유입이 일어났다는 거고, 이러한 변화가 나타난 것은 먼저 중국 정부가 기술 부문의 민간 기업에 대한 규제를 마무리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디디추싱에 대한 중국의 사이버 안보 검토가 지난해 시작됐으며 이것이 마무리될 예정이다. 이름에 이번 주 디디추싱은 중국 본토에서 앱스토어를 다시 시작해서 사업에 다시 활기를 불어넣을 수도 있다. 예, 그래서 정부의 어떤 규제 조금 이제 풀리는 실마리들이 보인다는 부분들, 이제 인터넷 플랫폼 기업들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코로나십구, 상하이 지역의 코로나십구 봉쇄 해제. 그래서 이제 경제 성장률이 조만간 회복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기대, 이런 것들이, 예, 지금, 어, 중국 증시가 다시 또 살아날 수 있다는 기대감들을 불고 있고, 세 번째로 투자자들이 지금 가치에 집중하고 있고 중국 주식이 매우 저렴해 보인다. 너무 많이 빠지긴 했어요, 사실. 급격한 매도세가 나타난 이후 미래 실적을 기준으로 한 주가 매수는 특히 미국과 비교해서 매우 낮은 수준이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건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여전히 약하다. 중국 경제가 소매 판매가 사월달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줄었고, 시진핑 국가주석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고수할 계획이고, 오월 중국 채권 펀드에서는 또 대규모 자금이 유출됐다는 부분들, 미국과의 관계나 대만을 둘러싼 긴장 등 장기적인 우려도 상존하고 있다. 그래서 참 뭐 갈피 잡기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좀, 어, 중국 증시가 재개할 가능성이 높다, 뭐 있다는 그런 관점으로 이게 또 쓰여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기사 중에선 전 요 기사가 좀 눈에 많이 띄었던 것 같고요. 지금 미국에서 펼쳐지고 있는 바이오 유에스에이라는 어떤 행사에서 씨엠오 많은 기업들이 이제 저기 참가했죠. 우시바이오부터 해서 론자 뭐 이런, 예, 뭐 후지필름, 일, 일본의 이제 후지필름도 이제 씨엠오 사업을 이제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신흥 강자들이 이제 이 행사, 전 세계 최대 바이오 행사로 꼽히는 이 바이오 유에스에이에서 음, 메인을 차지하기 위한 어떤 경쟁들을 벌였던 것 같은데요. 삼 년 만에 대면으로 열리는 이번 행사에 등록한 업체가 삼천 곳이 넘는다. 예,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제 삼성바이오, 그리고 셀트리온, 에스케이팜테코, 에스케이그룹의 이제 그 씨엠오 기업이죠. 예, 롯데바이오로직스, 예, 롯데바이오로직스가 이제 참가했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한미정밀화학, 중외제약 등 국내 제약사들도 현장을 찾는다. 그래서 별도 부스를 마련한 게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롯데바이오, 프레스티지바이오 파마.
그리고 삼성바이오는 매출 기준으로 씨엠오 세계 일 위인 스위스 론자, 이에서 사 위를 다투는 독일의 베링거 인겔하임, 미국의 캐텔런트와 같은 열의 부스를 열었다. 현재 글로벌 씨엠오 시장은 이들 네 개 업체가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제 과점 체제의 어떤 기업들인 거죠. 그래서 삼성바이오가 지금 글로벌 씨엠오 업계에서 상당한 어떤 입지를 구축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 음, 롯데바이오로직스, 예, 롯데바이오로직스는 삼성바이오 건너편에, 예, 그래서 공식 데뷔전이 될 것으로 보고 있다. 그래서 비엠에스의 미국 공장 인수한 거 그때 한번 체크드렸죠. 추가적으로 이제 공장을 인수한다고 하고요. 그만큼, 어, 롯데가 지금 바이오 사업에 굉장히 사활을 걸고 있다. 지난해 그룹사 차원에서 바이오 사업 진출을 계획을 밝혔고, 앞으로 십 년간 이조 오천억을 투자해서 롯데바이오로직스를 글로벌 십 위권의 씨디엠오 업체로 만들겠다고 밝혔죠. 지난달 미국 비엠에스의 뉴욕 시-, 시라큐스 공장을 약 이천억 원에 인수하면서 씨엠오 사업 진출을 공식화했죠. 음. 셀트리온도 이제 참여를 했고, 에스케이팜테코 지금 지주사 중에서는 가장 이제, 어, 활발하게, 예, 신사업들을 펼치고 있는 쪽이 이제 롯데, 롯데 지주와 함께 또 에스케이 지주회사죠. 예, 거기에 또 백 퍼센트 자회사로 갖고 있는 에스케이팜테코, 예, 요 이제 씨엠오 기업인데요. 어, 전 세계에 있는 공장들을 많이 인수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유전자 세포 치료제 씨엠오 기업을 인수했던 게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그래서 고성장하고 있는 이 분야에 또 대표적인 씨엠오 기업 공장들을 인수한다는 거, 그만큼 공격적으로 이 분야를 노리고, 예, 행동으로 옮기고 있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상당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포인트다. 어, 에스케이팜테코는 지난해 유월 달에 팔백억 추가로 투자해서 이 공장, 프랑스 씨엠오 고-, 공장 이 공장을 건설을 시작했고요. 이 구역에는 화이자, 머크, 존슨앤존슨, 사노피 등이 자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향후, 예, 글로벌 빅팜들과의 어떤 좋은 관계를 통해서 많은 물량들을 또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점점 계속적으로 이제 이루어지고 있고, 바이오는 성장 산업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에 매몰돼 가지고 이런 어떤 흐름을, 예, 놓쳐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이오 기업들, 예, 헬스케어 업종의 종목들은, 예, 뭐 단기간에도 뭐 주식 주가가, 예, 튀어오르는 그런 어떤 성격을 지니는 그런 업종이기 때문에, 예, 절대적으로 펀더멘털이나 이제 어떤 트렌드가 모멘텀이 강력한 종목이 주가가 지지부진하다고 예, 손을 놔버리거나 매도해버리는 거는 굉장히 어리석은 어떤 판단과 행동이 될 수 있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런 흐름들 계속 체크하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공격적으로 또 이제 대기업 중에서 사업을 펼치고 있는 에스케이입니다. 예, 지금 이제 최태원 회장은 굉장히 활발하게 지금 전 세계 다니면서 뭐 글로벌 포럼이든 예, 핵심 사업에 이제 이백사십 조 투자한다는 발표를 했잖아요. 그, 그 세 개의 이제 섹터가 배터리, 바이오, 반도체입니다. 예, 바이오. 예, 바이오까지. 그래서 요쪽에 이제 미래 핵심 사업에 오 년간 이백사십칠 조를 투자한다는 엄청난, 우리가 이 최태원 회장의 어떤 강력한 뭐랄까요, 이제 예, 성장 동력에 대한 역량을 집중하는 걸 볼 수가 있는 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죠. 음, 우리가 에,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이제 비교를 할 때, 와, 설비 투자하는 거 속도를 보면 정말 무서울 정도잖아요. 예, 그만큼 공격적으로 미래에 베팅하는 대표적인 경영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이 바이오에 대한 엄청난 어떤 공을 많이 들이고 있고, 또 이제 반도체는 뭐 당연하죠. 음. 그래서 이제 에스케이그룹 내에서는 에스케이라는 지주회사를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이렇게 좀 간단하게 정리, 이슈 마감까지 해봤는데요. 어, 한국 시장이 유독 좀 저조한 성과지만요. 예, 뭐 어느 시점에서는 또 이제, 어, 아시아권 증시보다 훨씬 더 강한 어떤 퍼포먼스를 아마 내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너무 침울해하지 마시고요. 예, 자본이 좋은 종목들 잘, 예, 계속 쥐고 있고 또 조금씩 조금씩 더 분할로 사면서, 예, 지금의 어떤 지금 침울한, 예, 침체된 시장 속에서 보다 더 현명한 미래지향적인 어떤, 그리고 올바른 정석적인 숫자에 어떤 매몰돼 가지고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는 그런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마감 영상도 이렇게 좀 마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신박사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